이렇게 가까운 곳에 있는 줄 알았으면 진작에 가볼 걸 그랬다. 파도 괜찮은 거 맞아? 셋이 타기엔 좁을 것 같은데. 까딱하다간 배가 뒤집혀 물에 빠지겠어.
너가 그렇게 무서워서 망설이는 거야. 어서 타. 널 사랑해.
노엘, 얼른 타. 하나도 안 무서워. 차가워. 물이 엄청 차갑다. 이런 물에 빠지면 기분 꽤나 별로일 것 같아. 노엘 뭐 하는 거야? 장난치지 마. 이러다 나 빠지겠어. 노엘. 노엘.
캐롤!
사람이 빠져. 사람이.
캐롤, 어땠어? 내가 다 알아서 한다니까. 잘했어, 캐롤.
이별은 갑작스레 찾아와 슬픔으로 하여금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합니다. 그러나 이런 상황에서도 우린 그 아이가 베풀었던 마음을 잊지 아니하며 그의 발자취 속에 남아있는 모든 것들을 우리의 삶 속에 무사히 간직해 나갈 수 있길 기도합니다. 테일러는 누구보다 순수하고 또 남을 위하는 사람이었습니다. 항상 선한 미소로 배려 속에 임하며 우리에게 웃음을 주는 사람이었습니다. 언젠가 우리가 다시 만나게 될 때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이 기쁨으로 대화할 수 있길 소망합니다.